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사십삼 장 삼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서 봉독합니다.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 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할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째 갔다 왔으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서 팔 절, 구 절에 유다가 아버지 이스라엘 야곱과 대화를 나누면서 담보라는 표현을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담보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담보라는 것은 잘 아시는 것처럼 아주 중요한 물건이나 가치 있는 어, 사물을 맡기고 그리고 나서 돈을 빌리거나 또는 어떤 물건을 빌리거나 양식을 빌리는 것을 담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유다는 이 담보 결단, 어, 자신을 담보로 해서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결단은 큰 결단이라고 할 수 있고 유다가 나중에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아주 중요한 통로가 되는 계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결단하는 곳에서는 사건이 발생하고 결단하고 결심하고 작정하는 곳에서는 큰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에스더가 뜻을 정하여 이스라엘을 위하여 또 민족을 위하여 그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이스라엘의 해방이라는 회복이라는 큰 역사가 일어났고, 바울의 결단을 통하여 다니엘의 결단을 통하여 또 역사가 일어났고 얽매였던 많은 사람들이 자유케 되며 민족적 해방과 회복, 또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는 큰 사건도 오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하는 과정도 역시 하나님의 천사와 겨루어 씨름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결단하고 결심하는 자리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의 단초가 시작되었고, 어, 이스라엘이라는 거룩한 공동체가 지상에 출현한 것은 역시 결심하고 결단한 어, 사건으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바울의 다메섹 도상의 결단도 세계 선교의 지평이 열리고 세계 선교의 역사가 어, 활발하게 활성화되는 어, 그러한 단초를 어, 열어낸 것으로 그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결심과 결단은 대단히 중요한데, 그 가운데도 담보로 내 인생, 내 존재를 유다가 자신의 존재와 생명을 담보로 걸었다라는 것은 생명을 건 진지함으로 가장 핵심적인 것, 일반적인 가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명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소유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생명인데, 자기의 생명을 걸고 요셉에게 다녀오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유다가 쓰임받기 시작하는 그런 계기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영화 담보라는 그것이 몇 년 전에 개봉이 되어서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담보라는 것은 그만큼 그 우리에게도 의미 깊게 다가오는데, 특별히 사순절 기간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주간 또 부활절을 앞두고 있으면서 역시 우리는 하나님의 담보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유다는 자기 동생 베냐민을 위하여 또 양식을 구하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내어줄 것을 작정하지만 결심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인류에게 생명 양식이 되어주시기 위하여, 또 많은 영혼들이 지옥에서 탈출하지 못하는 영적 현실을 타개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하신 성자 하나님의 아들을 담보로 이 땅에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담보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희생이 되어지고 약속의 증표가 되고 증거가 됨으로써 십자가 사건은 구체화되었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피 흘림의 사건과 고난의 사건을 이 역사는 경험하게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죄의 사함에 거룩해지는 역사, 지구촌이 새로워지며 인류가 새로워지며 믿는 자들이 새로워지는 하나님과의 거룩한 화해, 객관적이고 영화로운 아름다운 화해가 이 땅 속에 십자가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인하여 막혔던 큰 장벽들이 허물어진 것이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순간 인류의 모든 죄는 해소되었고, 마귀가 정죄하면서 그렇게 요구했던 우리의 죄의 삭제에 대한 것들은 이미 배상이 되고 소멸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신 이 그 죄사함의 은총, 십자가에서 이루신 예수님께서 희생 제물이 되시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담보가 되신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이 임하였고 믿는 자들에게 생명이 임한 것입니다. 지옥에 떨어져 있는 사람들, 지옥에 가는 사람들의 가장 그 큰 후회로움, 여러 가지 내용이 있을 수 있겠으나 핑계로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핑계를 합리적으로 갖다가 댐으로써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날 계기들을 차단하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할 시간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모든 여지들을 그 틈새를 지워버린 것, 소거해버리고 제거해버린 것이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들의 결정적인 큰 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다 죄성이 있기 때문에 도덕적인 죄나 윤리적인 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요즘 따뜻한 봄날인데 이 봄날에 겨우 내내 추억에 얼어붙었던 이 흙들이, 땅들이 하나하나 풀어지고 영하 십 도, 이십 도 가운데서 모든 잡초나 잡초의 티끌, 씨앗들은 다 얼어 죽었을 것 같은데 여전히 새봄이 되니까, 부활의 계절이 되니까 지금 하나하나 꽃들이 그리고 잡초들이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쑥도 올라오고 있고 냉이도 올라오고 있고 여러 가지 나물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그 상태 속에서 새로운 생명들이 올라오는데 역시 죄의 씨앗들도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등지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서 인간에게는 내적인 그 속성의 변화와 속성의 타락도 옵니다. 속성의 변질도 오죠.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깨어지면서 깨어진 심령 안에서 싹트고 자라나는 것이 그것이 죄성인데, 이 죄성들이 발산되면서 어, 인간은 끊임없이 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내고 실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목하는 것은 그런 죄에 관한 문제가 아니다. 이런 지엽적인 죄, 죄성에 관한 죄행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내가 핑계를 대면서 나가지 않았는가. 그 핑계는 인간의 입장에서는 합리화와 또 나름대로 논리적인 항변으로 저항하고 대항하면서 그 방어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을 차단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 자신은 정당화를 합니다. 자신은 정당화, 합리화를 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것은 굉장한 그 거부이고 거절이자 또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진노할 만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영민하고 총명합니다. 또 다 지식도 많고 정보도 많습니다. 어느 시대보다도 더 많은 그런 지적인 풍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방어할 수 있는 능력, 이성적으로 동원할 수 있는 자료들이 되게 많아서 핑계댈 게 많습니다. 또 현대는 굉장히 바쁘고 분주한 시대입니다. 바쁘고 분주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불가피한 이유에 대하여 정당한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주일 성수라는 개념이 현대사회로 들어오면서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주일 성수, 주일은 예배하는 날, 안식하는 날, 거룩한 날은 구별하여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도 천지창조 육 일 잘 만드시고 나서 제칠 일째 안식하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날로 정하였는데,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쉬지 아니하고 일하는 그런 이 노동의 연속성 또는 이런 그런 것들에 대하여 어, 합리화하면서 예배를 생략하고 예배의 시간을 소거해버리는, 자신의 생애에서 우선순위 맨 마지막으로 내려놓는 이러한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지옥에 떨어진 사람들은 후회할 것 중에 제일 큰 것이 이것입니다. 왜 내가 그때 핑계를 댔을까? 왜 그 친구가 전도할 때, 왜 우리 부모님이 이야기할 때, 왜 우리 자녀들이 나에게 이야기할 때 내가 귀를 열어서 마음을 개방하고 열린 마음으로 교회에 나가는 것들을 거절했을까? 또는 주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나에게 콜링하고 또 영접하라고 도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내 나름대로의 합리적인 방어벽을 치면서, 이성적인 방어벽을 치면서, 논리적인 방어막을 펼치면서 왜 의심의 방패를 펼쳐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기회를 민감하게 민첩하게 포착하지 못했는가? 민감하고 민첩하게 포착하지 못하면 많은 생물들은 죽습니다. 굶어 죽습니다. 새들이 연어라든지 물고기를 이렇게 낚아채서 먹는 경우도 있는데, 물고기가 파닥파닥 튀어갈 때 새가 굉장히 느릿느릿하게 접근하면 벌써 물고기는 물속으로, 깊은 물속으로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민첩하게 가서 포착해야만 그 기능을 발휘할 수가 있고 먹고 살 수가 있습니다. 동물도 마찬가지죠. 사자나 호랑이, 표범 이런 것들을 늑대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죠? 이들의 공통점은 다 빠르기 때문입니다. 호랑이가 인간보다 느리다. 인간은 백 미터 이십 초에 뛰는데 호랑이는 삼십 초에 뛴다. 내가 걸어가도 호랑이보다 빠르다 하면 아무리 이빨 가진 호랑이, 발톱 날카로운 호랑이가 어흥하고 따라와도 두려울 게 없어요. 나랑 같이 뛰면은 내가 훨씬 빠르니까. 호랑이가 무서운 것은 실제 호랑이는 삼 초, 사 초면은 나, 내 앞을 그 추월할 수가 있고 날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죠. 느리다면 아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라이언 사자가, 그 굶주린 사자가 달려든다 할지라도 속도가 너무 느리면 백 미터 한 사십 초에 뛰는 라이언이라면 두렵지 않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떨어졌는데 사자가 너무나 느린 거예요. 엉금엉금 슬금슬금 거북이처럼 접근해오면 다니엘은 쉽게 방향을 틀어서 방어할 수 있고, 그리고 얼마든지 많은 사자를 상대할 수 있을, 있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 민첩하게 파고드는 것, 이것 자체가 생명을 그 보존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하고 동물과 식물들이 살아가는 데도 어, 중요한 것처럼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그 하나님께서 은혜의 기회를 주시고 초청하셨을 때는 바로 응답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응답하는 것을 좋은 믿음, 건전한 믿음, 건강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며, 바로 응답하지 못하는 것, 반응하지 못하는 것을 둔감하거나 아니면 감각이 무뎌져 있다, 녹슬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녹슨 도끼로는 장작을 잘 팰 수가 없죠. 큰 나무를 패서 화목으로 떼고 또 캠프파이어의 어떤 그 소재로 땔감으로 써야 되는데 이 무딘 도끼, 무딘 칼날 가지고는 열 번, 스무 번 찍어도 이게 넘어오질 않아요. 갈라지질 않아요. 그럼 하루 종일 힘만 들고 지치는 거죠. 밥 한 끼, 고기 한 번 제대로 구워 먹으려다가 오히려 지치고 탈진해서 어, 그 포기하고 마는 것입니다. 한 번 쫙 도끼날을 대는 순간 이게 쫙 뽀개져야 때리는 맛도 있고 또 그걸 가지고 맛있게 바베큐든 뭐든 맛있게 요리를 하는 도구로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민첩하고 민감하게 어, 우리가 깨달은 것들, 은혜 받았을 때 그것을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옮기고 실행하는 것들 다 중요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음, 우리 요셉에게 있어서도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성은 요셉이든 다니엘이든 자신이 단 한 번도 승진하거나 높아지기 위하여 관직에 나아가기 위하여 힘을 쓰거나 또는 준비를 한 일이 없는 존재로 이 사람들의 특성은 한 번도 현대인들처럼 승진과 관직에 나아가기 위하여 어, 이렇게 애쓴 흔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언제나 뭐에만 힘을 썼냐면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주셨을 때 그냥 반응하고 믿음으로 살기를 결심하고 또 결심한 이것 딱 하나를 특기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특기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에 좋은 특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전함을 요구할 때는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유혹을 받았을 때도 요셉이 슬슬 피합니까? 아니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민첩하게 피합니까? 굉장히 민첩하게 그 자리를 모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순전함을 지켜나갑니다. 이것이 속도가 느리고 거기서 고민 많이 하면은 쉽지 않은 그런 올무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거나 하나님의 뜻이 선명하다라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이 믿음의 결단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창세기 사십삼 장을 읽으면서 <laughs> 어, 또 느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행하신 모든 것들이 우연 발생적으로 우연히 이루어진 것은 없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셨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또 요셉도 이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창세기 사십 장 팔 절에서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라고 바로에게 이렇게 바로에게 어, 이야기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보통 해석을 잘하거나 아니면 어떤 것을 잘 맞추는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정도는 내가 알아. 그 내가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아니면 내가 기도해 봤는데 그것은 이렇게 된 것이고 그것은 앞으로 이렇게 전개될 것이야. 너는 이렇게 해야 해. 마치 자신의 예언자가 된 것처럼 선지자가 된 것처럼 조금 영성이나 영감이 있다는 사람들은 바로바로 본인이 주도적으로 본인이 어떤 은사적인 그 카리스마를 가지고 마치 모든 걸 다 알고 있다는 듯이 이야기하기가 쉬운데 이렇게 되면 영적인 교만이나 영적 독단이나 독선에 빠질 수도 있죠. 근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해석하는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해결할 것입니다라고 요셉이 어, 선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 팔 절을 정확히 읽으면 이와 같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에 모든 것이 있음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요셉의 신앙은 아름다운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영광을 드립니다.
천국에 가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성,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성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들을 논리적으로 또는 합리적으로 정당화하는 쪽이 아니라 믿음으로, 순전한 믿음, 순수한 믿음으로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아름다운 영혼들, 아름다운 백성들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하여 하박국의 선포처럼 또 로마서에 기록된 것처럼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지니라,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교회 성도님들도 믿음으로 사는 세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 믿음으로 남은 생애를 펼쳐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통을 드립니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합리적인 사고, 논리적인 대응이 아니라 한, 어, 믿음으로 합당한 믿음을 가지고 순전하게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 칭찬받고 상급받는 그런 귀하고 아름다운 승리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항상 깨어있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천국형 인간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요셉의 삶을 순전하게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발걸음도 순접하, 순전하고 온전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